안녕하세요. 정원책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시와 산책입니다. 시와 산책. 뒤쪽에 보시면 말들의 흐름은 10권으로 하는 끝말잇기 놀이입니다. 한 사람이 두 개의 낱말을 제시하면 다른 사람은 앞사람의 두 번째 낱말을 이어받은 뒤 또 다른 낱말을 새로 제시합니다. 하나의 낱말을 두 작가가 공유할 때 어떤 화학 반응이 일어날까요? 첫 번째 시작한 책은 커피와 담배입니다. 그 다음 뒤에 낱말 담배를 이어받아서 담배와 영화, 그 다음 영화를 이어받아서 영화와 시, 시를 이어받아서 시와 산책, 그 다음 산책과 연애, 연애와 술, 술과 농담, 농담과 그림자, 그림자와 새벽, 새벽과 음악, 이렇게 해서 10권입니다. 근데 지금 시와 산책 4권까지 지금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6월 30일, 2020년 6월 30일 1일 일생입니다. 저는 첫 번째 시작 커피와 담배랑 네 번째 시와 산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시와 산책입니다. 시와 산책 한정원. 내가 겨울을 사랑하는 이유는 100가지쯤 되는데 1번부터 100번까지가 모두 눈이다. 눈에 대한 나의 마음이 그렇게 온전하고 순전하다. 눈이 왜 좋냐면 희어서, 깨끗해서, 고요해서, 녹아서, 사라져서. 내일은 눈이 녹을 것이다. 눈은 올 때는 소리가 없지만 갈 때는 물소리를 얻는다. 그 소리에 나는 울음을 조금 보탤지도 모르겠다. 괜찮다. 내 마음은 온 우주보다 더 크고 거기에는 울음의 자리도 넉넉하다. 나는 11월을 편애한다. 앙상한 나무와 아예 모질지는 못한 바람도 아낀다. 숲에서 길을 잃기 좋은 때가 두 번 있는데 폭설이 내린 다음 날과 11월의 아무 날이다. 각각 흰 눈과 검붉은 낙엽으로 바닥이 다 덮여서 길이라 부를 만한 것이 사라지기 때문이다. 11월에는 내 고양이의 등을 더 자주 쓰다듬는다. 너에게는 나에게는 앞으로 11월이 몇 번 남았을까 물어보면서.
나는 이사하고 몇 주가 지나도록 짐을 풀지 못했다. 잘못 왔다는 생각이 들어서였다. 가로등이 드물어 길을 충분히 밝혀주지 못했고 그마저도 몇은 먹통전구만 달고 있었다. 일을 마치고 귀가할 때마다 앞, 옆, 뒤를 살피느라 고장난 장난감처럼 목을 돌려야 했다. 집안의 사정도 한숨이 나왔다. 하지만 돌이킬 수 없었다. 어찌됐든 마음을 붙여야만 했다. 나는 동네를 사랑하기 위해 동네를 걸었다. 내가 처음 그토록 겁을 먹었던 건 칠흑의 어둠 속에 어떤 얼굴이 살고 있는지 알 수 없어서였다. 그래서 어느 마당에 어떤 나무와 꽃이 피는지까지 알게 되었을 때 더는 밤길이 힘들지 않았다. 나는 여전히 동네를 걷는다. 나는 과일 트럭 아저씨의 넉넉한 배려 덕에 누군가와 나누어 먹고도 배가 불렀고 나를 아는 담배 아저씨의 집이 길가에 있어 밤에 걸어도 무섭지 않았다. 담배 아저씨는 자신에게 과일을 주는 여자를 의심하거나 불편해하지 않았다. 지금도 종종 나는 아저씨들의 안부가 궁금하다. 성별도 세대도 달랐지만 소극적으로 사귀었고 말없이 헤어졌지만 나는 이것이 우정이 아니었다고는 말하지 못하겠다. 늙는다는 것을 나는 어려서부터 생각해왔다. 팔다리가 나무처럼 굳어가고 호흡이 가빠지고 덜 보이고 덜 들리게 될 때 나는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게 될까? 아껴 움직이고 아껴 말을 하고 아껴 보고 아껴 듣게 될까? 아껴 사랑하게 될까? 아니면 사랑을 아끼게 될까? 노인의 몸이 가벼워지는 것은 뼈가 비워지는 탓이겠지만 점점 더 많은 것들을 단념해서 버려지는 무게도 분명 있을 것이다. 온 마음을 다해 오느라고 늙었구나. 내가 귀하게 여기는 한 구절이다. 내가 바다를 처음 본 때는 11살, 그전에는 내게 바다 대신 강이 있었다. 과묵한 강과 달리 바다는 우선 떠들썩했다. 자꾸 내 앞으로 달려와 발목을 잡았다. 강이 나를 따돌리는 친구였다면 바다는 내가 시큰둥해도 거듭 다가와 말을 거는 속없이 다정한 친구 같았다. 바다는 나를 웃게 했다. 그러나 바다가 기쁜 기억만을 준 것은 아니다. 마음을 다쳤을 때는 더 간절하게 바다를 찾는다. 속을 드러내기 힘들어하는 내가 그 앞에서는 잘도 털어놓는다. 바다는 나의 비밀을 듣고도 고해사제처럼 아무에게도 발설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바다에는 모래보다 소금보다 비밀의 밀도가 높을 것이다.
바다는 저 혼자 아름답지 않다. 바다 곁에서는 모래도 물결의 무늬도 새와 사람의 발자국도 아름답다. 그래서 나는 바다 곁에서 살기를 바라고 있다. 그리고 나는 잘 넘어진다. 딱 한 번 발목을 접질렀고 의사는 절대 걷지 말라는 처방을 내렸다. 걷지 말라니요. 걷지 않고 어떻게 숨을 쉬나요? 걷지 않으면 내 마음은 어디에서 사나요? 다니던 병원을 관두고 한의원을 찾았다. 한의사가 말했다. 왼쪽 발로 걷는 거 무섭죠. 한번 다친 발이니까 더 조심스럽고 또 아플 것 같고 그렇죠? 그래도 왼발에 힘을 실어야 해요. 안 그러면 계속 약해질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시고 발을 내딛어요. 괜찮아요. 걸어요. 자꾸 걸어요. 나는 어쩐지 후련하고도 글썽글썽한 기분이 되었다. 발목을 고쳐달라 했더니 마음을 고쳐주고 그래요. 긴 회복기였지만 조바심 내지 않고 보냈다. 마음에서 두려움이 사라지는 만큼 내 발목이 조금 더 어려운 일을 해내는 것을 지켜보았다. 그러고도 지금까지 남은 미미한 통증은 그 끈기를 봐서라도 몸에 머무르게 해줘야지 어쩌겠어요. 오늘 아침 창밖으로 보이는 세상은 저녁만큼 어둡다. 회색은 힘이 세다. 지붕도 나무도 그 아래를 지나가는 사람까지도 무채색으로 만들어버린다. 흐린 날에는 모든 것이 떨어진다. 새는 날개를 떨어뜨리고 구름은 빗방울을 떨어뜨리고 사람은 기분을 떨어뜨린다. 나는 흐린 날을 다정히 맞는 편이다. 침침한 빛, 자욱한 사물들, 묵직하게 흩어지는 향. 흐린 날에는 모든 존재가 자신을 잠잠히 드러낸다. 눈이 부시도록 반짝이는 햇빛은 온기를 주는 동시에 대상을 퇴색시킨다. 그러니 진심이나 맹세는 흐린 날에 건네줘야 할 것 같다. 햇빛은 사랑스럽지만 구름과 비는 믿음직스럽다. 매일 산책하는 사람들은 자연이 돌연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 안다. 2월에 들어서면서부터 이미 봄은 존재했다. 흙이 부풀어 올랐고 나무 줄기의 색이 바뀌었다. 벌레들이 나오기 시작했고 고양이들의 소요가 길어졌다. 지저귀는 새가 숲에 새로 왔다. 봄은 단서들을 한껏 뿌리고 다녔건만 도시의 건물 안에서는 감지하지 못했을 뿐이다.
아무리 쓸모도 정처도 없이 걷는다 해도 산책에는 끝이 있게 마련이다. 길이 계속 이어지더라도 그만 멈추고 돌아가야겠다고 결심하게 되는 지점이 반드시 있다. 결심하는 자리에 돌아갈 집이 요술처럼 나타나지는 않으므로 다시 왔던 만큼을 다 걸어야 한다. 산책의 마지막 기쁨은 돌아가는 길을 얼마나 순순히 서두르지 않고 걷느냐에 달려있다. 눈을 기울이고 귀를 기울이는 나의 산책 동선은 직선이 아니다. 모든 방향을 만끽하고 싶은 나비처럼 나선을 만들며 움직인다. 그러니 산책 시간이 툭하면 길어지고 만다. 방 안에 있을 때 세계는 내 이해를 넘어선다. 그러나 걸을 때 세계는 언덕 서너 개와 구름 한 점으로 이루어져 있음을 알게 된다. 정말 그것뿐이다. 언덕 서너 개와 구름 한 점. 그 안에 무한 그리고 무. 나날이 성실한 산책자로 살아가지만 나는 아직 언덕과 구름을 다 보지 못하고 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